찬송가 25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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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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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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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아침에 함께 통독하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4장입니다. 열왕기하 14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2년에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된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나라가 그의 손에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오라, 우리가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의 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레바논 가시나무가 레바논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하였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그와 유다의 왕 아마샤가 유다의 벧세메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의 업적과 또 유다의 왕 아마샤와 싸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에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5년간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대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 그의 나이가 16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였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길 원하시는 성도님들께 하늘문이 열리는 귀한 역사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남과 북으로 나뉘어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어떤 관계를 유지하며 있었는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때는 그들이 왕과의 정략 결혼까지 맺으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지만 오늘 본문은 전혀 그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유다의 아마샤 왕은 오히려 북이스라엘 요아스에게 싸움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아마샤는 요아스에게 이렇게 싸움을 겁니다. 자, 한번 만나서 겨루어 보자. 그러자 요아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마샤, 내가 에돔과의 싸움에서 이겼다고 교만해진 것 같은데 괜히 나에게 싸움을 걸어 스스로 재앙을 부르지 말라. 이렇게 양쪽 나라가 팽팽한 신경전을 벌이다가 결국 전쟁이 일어납니다. 어쩌면 이 전쟁에서 남유다 아마샤는 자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나라 남유다가 왜냐하면은 그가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일 정도로 전쟁에서 크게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작은 나라 남유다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대승을 거둔 것은 이 아마샤에게 굉장히 주목할 만한 성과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했던 남유다가 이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예상과는 달리 그야말로 대참패를 당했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자기 집으로 도망하느니라고 바빴습니다. 겉보기에는 승리의 분위기를 계속 이용해서 북이스라엘도 점령해 버릴 것 같았지만 생각지도 못한 대참패를 당한 것이죠. 그렇게 어수선한 남유다에서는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나는데 바로 왕을 대적하는 반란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어수선한 남유다에서 또 다른 이렇게 어수선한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게 왕을 대적하는 이런 반란 사건입니다. 전쟁에서 패한 남유다 아마샤는 그 뒤로 15년을 더 통치하게 되는데 그 15년 시간 동안 이 남유다 백성들은 전쟁에서 패한 그런 아마샤 왕을 계속 신뢰하면서 왕으로 섬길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더 이상 내가 따라야 할 그런 왕으로 신뢰하지 못했던 것이죠.
아마샤가 처음 남유다 왕이 됐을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기 왕권을 굳건히 하기 위해서 자기 아버지의 왕권에 도전한 이런 사람들을 모조리 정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가 굉장한 리더십이 있는 줄 알았지만 이제는 전쟁에서 패하고 성전 안에 모든 금과 은, 기물들이 빼앗긴 다음 아무런 성과가 없으니까 백성들이 왕을 대적하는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아마샤 왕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새로운 왕조가 열린 듯 싶었지만 그 백성들의 반란은 결국 실패로 끝이 납니다. 오히려 아마샤 왕의 아들 아사랴를 왕으로 세웁니다. 즉 다윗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고 예수님의 시대까지 계속 연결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들의 힘과 지혜 때문일까요? 또한 남유다가 그렇게 쿠데타로 몸살을 앓고 있는 동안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 2세가 왕이 되는데 문제는 정말 그가 악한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는 북이스라엘을 타락하게 만든 장본인이었던 여로보암, 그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악한 죄에 빠지게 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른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셨던 방법이 아니라 그저 사람이 보기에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셨던 사람들이 아니고 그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을 세워서 그저 하나님께 편리하게 예배드리게 했습니다. 그들은 겉보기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듯 했지만 오히려 자신의 만족과 유익이라는 그런 하나님을 섬긴 것이죠. 그렇게 북이스라엘은 죄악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그들에게는 어떠한 결과가 있어야 하겠습니까? 마땅히 그렇게 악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상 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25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 헤멜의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북이스라엘은 자기의 영토를 회복합니다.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본래 자기 땅이었지만 전쟁에서 패한 결과 그 땅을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땅을 회복했을 때가 하나님을 떠나고 악한 일을 저지르고 있었을 때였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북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잃어버렸었던 자기의 땅을 회복하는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들의 지혜와 힘 때문일까요? 성경은 남유다가 백성의 반란 속에서도 다윗의 혈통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왕위가 계속 예수님의 시대까지 이어지게 된 이유가 그들의 힘과 지혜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또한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그렇게 악한 일을 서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뜻밖으로 그들의 영토가 회복된 이유도 그들의 지혜와 힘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26절과 27절인데요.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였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게 된 이유는 오직 하나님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들이 정도에서 벗어나 죄로 인해 혼란에 빠졌지만 그것으로 인해 아프고 힘들고 괴로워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계속 죄를 지으니까 고난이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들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버려진 채로 방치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복을 맛볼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엎드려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않으면. 엎드려지긴 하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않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등불이 꺼져갑니다. 그런데 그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갈대가 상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로만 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판단해 버리신다면 우리 중에 과연 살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의 행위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연약하고 때로는 얼마나 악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우리의 행위들이 충분한 만족을 일으킬 만한 그런 가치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만 보면 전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만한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은혜로 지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나의 나됨이 나의 지혜와 힘 때문이 아니라 오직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그 은혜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행위로만 보면 과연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만 오늘도 지금도 하나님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은 이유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은혜로 또 불쌍히 여기시는 그 자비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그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잠깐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행위로만 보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행하신 완전한 의로움으로 우리를 바라보신 것을 하나님 시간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어느 누가 우리의 행위로 완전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느 누가 우리의 행위로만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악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때를 따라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구원을 이루어 주셨고 그 완전하신 의로움이 오늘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의 나 된 것이 다시 한번 내 지혜와 힘 때문이 아니라 오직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오늘도 주일 예배를 맞이하면서 예, 하나님, 나의 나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고 고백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이 그렇게 악하고 연약하고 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그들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오늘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있었기 때문임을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행위로만 본다면 어느 누가 감히 하나님의 의로움 앞에서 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나의 나됨이 어떻게 되었는지 기억하며 이번 오늘 주일을 맞이하면서 예, 주님, 주님을 경배합니다. 나의 나됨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발 앞에 엎드리고 정말로 못자국 난 그 발 앞에 정말 눈물로 그 발을 닦고 머리털로 닦고 주님 그 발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그 여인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